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저희가 원봇 부스에 와 있고요. 지금 뭐 생산 조율 일정도 마치고 대략 여러 가지 뭐 조건들이 있어서 6월 10일경까지는 좀 약간 delay 되는 부분도 있어서 10일경까지 마치기로 협의를 했고, 문제는 이제 한국에 있는 KC 인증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. KC 인증이랑 전자파 인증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밀려 있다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3월 달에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6월 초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저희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6월 초까지 맞춰서 저희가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협의는 다 됐고 지금 뭐 생산되는 것들, 그 다음에 속도 부분이 처음에 저희가 샘플 받은 것들이 최대 속도가 나오질 않았는데 좀 약하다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런데 그런 부분들도 많이 해결됐고 체인 방식도 chaining을 좀 크게 이쪽에서도 이제 up을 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엔 좀 chaining이 작았는데 큰 chaining을 해서 속도가 좀 나는 방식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러도 바꿔서 출력도 좀 높여놓은 상태. 물론 25km입니다. 25km인데 출력을 높여놓은 상태입니다. 예. 인사 좀 부탁드려요.
뭐라
중국어로 인사하셔도 됩니다. 예.
说中文那个打 招呼，打招呼一下。
한국에 있는
嗨，Hello，你好，韩国的朋友你好。
<laughs> 你好，你好，你好。
예, 생산 잘 되고 있다고 한마디.
说这个进行的那个展览会的那个是怎样？
예.
说那个进行的好吗？什么推广的那个话，就是说一下。
예. 한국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.
为了韩国客户，说一下， <laughs> 说一下，说一下，说一下。
就是这个展会。
对对对，这个展会哦，进行的，还有介绍介绍呀，什么
예.
介绍一下这个展会，然后说我们推广的效果。
这些，还有，对对对。
예.
哦，Hello，Hello，韩国的朋友，这个展会效果很棒哦。然后这次来的呢都是很专业的一些 professional 的 customer。然后我们这个车 S6，是获得了 Creational Award，所以在现在整个展馆都很多人来看这个车。但是接下来这个车的量应该就会很大，所以很多朋友都喜欢这个车。
<laughs> 예, 통역이 <laughs> 통역.
谢谢我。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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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보고 할게요.
잘 했다고 하시는 거죠? 예, 알겠습니다. 예. 이상으로 예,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맞춰요?
예, 예.
맞춰요.